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는 지금 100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60세 은퇴하면 10년만 준비해도 괜찮았던 시대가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60세 이후에 40년을 더 살아야 하는 시대입니다. 한마디로 은퇴 후 인생이 더 길어졌다는 의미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직후에는 그럭저럭 괜찮게 지내다가 70대 후반, 80세를 넘기면 갑자기 돈이 없어지고 삶의 질이 빠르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 오랜 노후를 평안하고 안정적으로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확실한 준비 방법, 단 5가지 체크리스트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다면 하나씩 차근차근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1장. 고정지출 줄이기. 버는 돈보다 지키는 돈이 더 중요합니다. 노후 파산을 부르는 가장 큰 이유는 소득이 없어서가 아니라 지출 관리 실패 때문입니다. 특히 문제는 고정비입니다. 지출이 한번 굳어지면 소득이 줄어도 계속 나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월 10만 원씩만 줄여도 1년에 120만 원, 10년이면 1200만 원입니다. 작아 보이지만 결코 작은 돈이 아닙니다. 자, 그럼 어떤 지출을 줄여야 할까요? 첫째, 주거비 점검. 집 규모를 줄이거나 관리비가 적게 드는 곳으로 이동. 방치된 빈 방을 임대해 수익화도 가능. 둘째, 보험료 점검. 비슷한 보장이 중복되지 않는지, 이미 충분한데 불필요한 특약을 유지하고 있지는 않은지, 실손보험 중심으로 간소화. 셋째, 통신비 정리. 요금제 다운그레이드. IPTV, 인터넷 패키지 과도한 요금 정리. 넷째, 구독 서비스 취소. 있으면 좋지라며 쓰지 않는 구독이 많습니다. 하나씩 점검해 진짜 필요한 것만 남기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금 흐름을 눈으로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지출표를 작성해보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돈이 매달 숨어서 나가고 있는 걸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출 줄이기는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최고의 재테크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봅시다. 고정지출 점검. 지금 노후의 첫 번째 성공이 시작됩니다. 2장. 지속 가능한 소득 만들기. 노후의 자존심은 스스로 버는 수입입니다. 100세 시대는 일하지 않고 살기엔 너무 긴 시간입니다. 그렇다고 젊을 때처럼 몸을 쓰는 일을 오래 지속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개념, 바로 지속 가능한 소득, 즉 노후형 소득입니다. 대표적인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1. 연금. 가장 확실하고 안정적인 소득. 국민연금은 최대한 늦춰서 받으면 더 유리. 개인연금은 수수료 비교하고 갈아타기 가능. 연금은 내가 아플 때도 아무것도 안 해도 들어오는 돈입니다. 2. 소규모 근로소득. 경비 업무, 마트 포장 및 안내, 공공일자리, 취미 강사, 도우미 활동 등 시간 제한을 두고 내 체력에 맞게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3. 취미 기반 수익. 공예품 판매, 유튜브, SNS 콘텐츠, 동네 문화센터 강의 등 소소하게 시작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을 지속하면서 사회적 연결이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사임대 및 자산 활용, 집 일부 임대, 창고형 임대, 재능 임대. 노후의 중요한 소득의 기준은 버는 금액이 아니라 지속성과 안정성입니다. 힘들어도 한 번만 크게 벌겠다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대신 적더라도 꾸준히 들어오는 소득 시스템을 만드세요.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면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노후의 자존심, 바로 스스로 버는 능력입니다. 3장. 의료비 대비. 건강은 가장 큰 재산입니다. 통계 자료를 보면 60세 이후 가계의 가장 큰 지출은 식비가 아니라 의료비입니다. 특히 갑작스럽게 건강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70대 후반부터는 병원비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료비를 대비해야 합니다. 꼭 필요한 의료비 대비 3가지. 1. 실손보험 유지. 쓸 때 가장 도움되는 보험. 갱신형이라도 유지 가치 높음. 2. 장기 요양 대비. 치매 가능성에 반드시 대비. 요양보험, 간병 서비스 사전조사. 3. 건강관리 습관화. 운동은 최고의 치료이자 재테크. 약을 줄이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병원 갈 일이 없게 만드는 것이 목표. 건강을 잃으면 돈도 관계도 삶의 즐거움도 사라집니다. 하지만 건강을 지키면 돈도 덜 나가고 행복도 더 들어옵니다. 건강관리, 재산관리. 늘 기억해야 할 문장입니다. 4장. 관계관리. 돈보다 중요한 자산은 사람입니다.
노년에 접어들수록 관계는 선택의 영역이 됩니다. 누군가는 내 마음을 살리고 나를 웃게 하고 정보를 나눠주고 위로를 건네지만 또 누군가는 내 시간과 돈과 행복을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돈을 지켜주는 관계를 선택해야 합니다. 좋은 관계의 조건 4가지. 1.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한 사람. 2. 나를 이용하지 않는 사람. 3. 정보와 도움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사람. 4. 경제적으로 깨끗한 사람. 특히 외로움을 틈타 접근하는 사람, 돈 얘기 꺼내는 사람은 가차없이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노후 사기의 대부분은 지인 또는 가까운 관계에서 일어납니다. 관계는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인연 단 한 명이면 충분합니다. 사람이 큰 재산이고 사람에게서 큰 위험이 온다. 내 곁을 지킬 사람을 고르는 것 그 자체가 노후 재테크입니다. 5장. 자산 안전장치 마련. 내 돈을 지키는 것은 시스템입니다. 노년기에는 판단력이 떨어지거나 몸이 아파서 재산 관리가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틈을 노리는 나쁜 사람들이 늘 존재합니다. 그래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추천하는 자산 안전장치 4가지. 1. 신탁제도 활용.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 치매 대비 사기 예방 효과. 2. 성년 후견인 제도. 의사결정 능력 저하 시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음. 3. 금융거래 알림 서비스. 누군가 몰래 돈을 건드릴 수 없도록 가족과 함께 관리. 4. 가족 간 재산 분쟁 방지 문서 작업. 상속 분쟁 예방. 가족관계 보호. 노후의 가장 큰 성공은 돈을 많이 남기는 것이 아니라 갈등 없이 걱정 없이 평온하게 사는 것입니다. 돈을 지키는 시스템을 만들면 내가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노후 안정입니다. 늦어도 괜찮습니다. 지금 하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를 다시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정지출 줄이기, 지속 가능한 소득 만들기, 의료비 대비, 관계 관리, 자산 안전장치 마련. 이 5가지만 잘 준비해도 돈 걱정 없이 당당한 노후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돈을 위한 삶이 아니라 삶을 위한 돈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하나씩 실천해 보십시오. 변화는 분명히 일어납니다. 당신의 인생 후반이 지금까지의 삶보다 훨씬 더 빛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